네, 안녕하세요, 나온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는 팔라딘, 아직 뚜벅이 팔라딘인데 이 팔라딘 템 세팅 소개랑 사냥하는 영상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거는 해슴딘으로 키울 예정인데 일단은 아직 템을 못 맞춰가지고 아직 횃불을 못 달 것 같고 일단 해머딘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뚜벅이인데 사냥 세팅 아이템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오크의 심장, 백수룬이 좀 비싸긴 한데 요새는 뭇 오심은 한 500CP에 구할 수 있더라고요. 500CP는 좀 싸게 구하는 거고, 여기서 봐야 될 게 페케 40페케, 그리고 모든 저항력 30에서 40인데 <laughs> 여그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거의 뭐라고 해야 될까, 팔라딘 기본 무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팔라교복이라는 아이템인데 초반에 좀 잘 쓰이죠. <clears throat> 여기 옵션이 모든 팔라딘 스킬에 공격 저지 성공률, 방어속도 증가, 그리고 최대 poison, cold, light, fire 저항력 다 올려줍니다. 지금 제 저항력이 어떻게 되냐? 90, <laughs> all 90입니다. 근데 저는 안 죽을 줄 알았거든요. 데미지가 달라요. <laughs> 90이라도 막 들어오면은 데미지가 쭉쭉 들어오더라고요. 이거는 수수께끼 끼기 전에 그냥 끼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세타, 올레지 44 세타에다가 스피릿 작업을 했는데 지금 패키가 28이죠. 뭐 35는 띄워야 되는데 지금 뭐 105 패키만 맞추면 돼가지고 굳이 작업은 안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그리고 <clears throat> 투구는 코로나, 유니크 코로나인데 1소켓이고 데미지 감소가 11%, 모든 장력 27. 이게 없더라도 저항력이 채워줍니다. 왜냐면 오크의 심장도 있고 스피릿도 있기 때문에 저항력이 엄청 높은 거예요. 그리고 amulet은 27 힘에 저항력 좀 달린 거, 이게 없더라도 저항력이 높긴 한데 파이어 저항력이 높기 때문에 껴줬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메피장, 페케를 맞추기 위해서 메피장. 그리고 링은 페케 링에다가 cold poison 저항력. 그리고 세시는 데모나이드 세시, 데미지 감소 15% 때문에 끼고 있고요. 하나. 그리고 보니브 부츠는 그냥 끼고 있습니다. 배추를 끼셔도 되고요. 뭐 scarab 부츠도 끼셔도 되고, 팔라는 뭐 선택은 자유입니다. 근데 저는 마나 재생도 붙어있고 힘민첩 붙어있어서 그냥 끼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오른쪽 링은 페케링에 올레지 붙어있는 거. 이런 링들은 뭐 도박하다 보면 잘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swap은 콜트암스. 오, 잘 떴죠. 462. <clears throat> 제가 처음에 이거 두 번째 작업했는데 첫 번째는 612가 떴어요. <laughs> 그래서 개망했었는데 다시 작업해서 462가 떴습니다. 원래 크리콜트 크리스탈 소드에 하는데 제가 왜 phase를 했냐면은 이게 나중에 횃불 딸 때 phase blade에 끼고, 여기는 뭐 망명을 끼고 우버가 아니고 횃불 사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공략 보니까 콜트암스를 swap으로 쓰면서 잡는 그게 있더라고요, 팔라딘이. 그래서 어차피 콜트암스 맞춰야 되는 거 phase blade로 작업을 해가지고 네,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뭐 462니까 이거는 뭐 평생 쓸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뭐 이 정도입니다. <clears throat> 좀 맞추기가 어려운 템도 있어요. 50도 맞추기 어렵고, 44 올레지 세타도 맞추기 어렵고, 이 두 개가 제일 어렵고요. 나머지는 솔직히 좀 구하기 쉽고 그렇습니다. 이런 팔라딘이 뚜벅이를 어떻게 사냥을 하냐. 팔라 진짜 사기입니다. 제가 45인가? 양쪽 스피릿 끼고, 50, 56? 그쯤 돼서 나이트메어, 디아블로 바를 혼자 다 돌았어요. 진짜. 그만큼 팔라딘이 사기입니다. 스킬 트리를 보여드리자면, 팔라딘 스킬 트리 뭐 다 아시겠지만 Blessed Hammer를 마스터하고요. 그리고 여기 한 개씩 찍어주고, 홀리 쉴드도 한 개 찍어주고, 공격 오로라에서는 여기 원래 Fanaticism 이거 안 찍어도 되는데 저는 해슴딩 가려고 찍은 거고요. Concentration 여기 마스터 해주시고, Vigor를 마스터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왜 마스터 하냐면은 여기 뭐냐, <clears throat> Blessed Hammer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Blessed Hammer의 보너스 Blessed Aim Vigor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걸 올려주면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팔라딘 사냥은 쉽습니다. 이동할 때는 Vigor 켜놓고요. 요 왼쪽에는 Blessed Hammer 해놓고 공격할 때는 Concentration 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해머 데미지가 Vigor일 때랑 Concentration 킬 때랑 차이가 심하죠. 한 3, 4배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가기 전에 여기 홀리 쉴드 켜주시고요. 배틀로도스 안 해쳐도 굳이 죽진 않습니다. 오, 소리가 너무 크다. 이렇게 그냥 Q로 이동하고 W로 이렇게 하면은 그냥 쭉쭉 지나갑니다.
지금 수수께끼가 없어서 좀 뚜벅뚜벅스럽긴 한데, 근데 이게 해머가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이거 비거 켜놓고 그냥 해머 돌려도 몇 방에 죽습니다, 애들. 이런 놈들. 이런 식으로 쭉쭉. 쉽죠? 비거를 켜놓고 빠르게 갑시다. 여기 있는 몬스터들도 잡아주시면 좋아요. 여기 몬스터들도 뭐 아이템을 좀 잘 주거든요. 해머 돌릴 때는 컨센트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ladder 초반에 뚜벅딘 키워가지고 노가다 하시는 분도 많아요, 진짜. 뚜벅딘이 진짜 <laughs> 뚜벅딘이라서 애들 귀엽긴 한데 셉니다. 대충 템만 맞춰줘도 <clears throat> 스피리트 쌍스피리트만 있어도 조금만 조심하면 이런 놈들 그냥 잘 안 죽고 잡습니다. 오, 그냥 없어져 있네. 여기서 컨센트 키고 해머 돌리고 있으면 지들끼리 알아서 접근하죠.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뭐 물약 같은 거 먹어주고, 이런 놈들도 그냥 두 방에 죽습니다. 라지창 오른쪽. 근데 이거 비거 켜놓고 다녀도 죽습니다. 데미지가 또이또이해요. 쭉쭉 잡히죠, 그냥. 컨센트 끼고 돌리면 이런 식으로 비거로 이동하고, 이게 팔라딘 사냥 그거거든요. 죽질 않습니다. 저항력이 높아서 그런지 방어력도 지금 8000이고, 이게 수수께끼만 있으면은 진짜 사냥이 빠릅니다. 어떤 캐릭터들보다 거의 사냥 속도, 앵벌 속도는 거의 top3 안에 들겠죠. 이렇게 오더가 끝나면 오더를 돌려주고, 더블 맞아도 블럭률이 지금 75% 맞췄거든요. 맞지도 않고 따르지도 않고, 이게 팔라딘의 강점입니다. 이거 물량은 좀 빨아줘야겠죠. 가끔씩 해머를 아무렇게 돌려도 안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는 살짝 이동해서 또다시 해머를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물량 한 개씩 주워주고 다시 갑니다. 이런 놈들도 컨센트 레인지 해놓고 해머만 돌려놓으면 다 죽죠.
이게 템이 거의 뭐 팔라딘의 끝판왕 템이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더 안 맞춰도 됩니다. 사냥만 하려면 솔직히. 아, 수수께끼나 맞춰야 되겠죠. 수수께끼는 지금 비싸가지고 제가 못 사고 있는데 가격 떨어지면 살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용병은 여기 통찰력 껴주시면 됩니다. 통찰력만 껴주시고 뭐 안다 뚜껑 맞춰도 되고요. 굳이 안다 뚜껑 안 맞춰도 상관없습니다.
I am overburdened.
힐링 포션만 주워줍시다. 체인 글러브도 주워주고, 코트 뭐냐 버려주고, 라지차 마나.
I can't carry anymore.
별로죠. 체인 글러브는 주워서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별로죠. 오, 한방. 이게 좀 스킬 레벨이 좀 높아지고 마라나 횃불 그리고 애니창까지 껴주시면은 해머 데미지가 거의 10,000까지 나옵니다. 만 이상이 나와요. 뭐 10,000 이상 아니더라도 쉽게 홀리 쉴드 꺼져 있었죠. 이런 식으로 해머를 돌리면서 이동합니다. 팔라딘이 이렇게 잘 안 죽습니다. 다른 캐릭터였으면 이렇게 맞고서 그냥 소서리에서 썼으면 그냥 죽습니다. 근데 팔라딘은 근데 이런 게 좀 빡쳐요 진짜. 소서리 있으면 뒤에서 쏘면 되는데 팔라딘은 이렇게 뚜벅뚜벅 하면서 노가다를 해야 돼요. 수수께끼가 있으면은 해머 돌리면서 이동하니까 몹들이 그냥 죽거든요. 근데 수수께끼가 없다 보니까 조금 걸립니다. 앵벌이. 든든하죠. 예. 든든합니다. 이렇게 사냥하면 다시 해주시고 Q로 비거로 이동해서 오!
Not enough.
아, 짜증난다. 이 새끼들이 미쳤나 진짜. 아, 아까운데. 아, 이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앰플 걸렸다, 앰플 걸렸다.
I need mana.
아, 제기랄. 일단 갑시다, 갑시다, 튑시다. 템만 먹으면 저런 놈들은 그냥 어딨어? 오케이! 됐다. 이씨, 죽어라.
I need not enough mana.
아, 마나 없다, 마나 없다. 아, 나 진짜.
I need mana.
아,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아, 영상 찍을 때마다 씨, 호구가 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호구 맞습니다.
Greeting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원래 이렇게 죽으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시 콜트 외쳐주고. 뭐 임마. 왜 또 실로 때리고 있어? 뭐 돌았나 이게 진짜. 아, 템도 안 주면서 씨. 일단 갑시다. 진짜 저 팔라딘은 쟤만 주의하면 돼요. 밑에 있는 저기 2루라고 하나요? 두 번째 실 열면 나오는 저놈들 앰플이 걸리거든요. 앰플을 걸기 때문에 툭툭 맞으면 죽습니다. 아까도 두세 방 맞아서 죽었죠. 저주를 걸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이속도 빠르기 때문에 좀 상당히 벅차요. 그럼 딴 놈들은 이때까지 막 맞아도 안 죽었잖아요. 이런 놈들은. 여기 보시면 파이어에 나오거든요. 이런 놈들은 상관없습니다. 무시하면서 해머 돌리고 있으면 알아서 쥐들이 해머 쳐맞고 죽습니다. 머리가 깨지죠, 해머에. 네, 이렇게 죽고 실을 열면은 이제 디아블로가 나옵니다. 디아블로한테 가봅시다. 네, 컨텐츠레이션 바꾸고 해머를 돌리주면 됩니다. 이렇게 돌리고 있다가 디아블로가 쳐맞죠? 그러면 가까이 가서 이렇게 족밥, 오! 링! 하... 한번 확인해 봅시다. 하... 제발 조던, 발카 그 두 개만. 아, 바로 확인해 봅시다. 짠! 원할드링. 아나 아나.
What do you need?
잘가. 아마겟돈 달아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 지금 길리엄이랑 코어 라이더는 해슴딘 그 횃불 퀘스트에서 그 세 마리 디아블로 메피스토 바알 그 세 마리 잡으면 횃불을 주기 때문에 그 퀘스트를 하기 위해서 사놓은 겁니다. 그리고 콜트 끼고 망명 끼고 그냥 뚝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레벨업도 하고 수수께끼 맞추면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뭐 바알은 가셔도 되고요. 여기는 해머딘으로 쉽게 쉽게 잡는 그냥 해머 돌려놓으면 알아서 잡히죠. 이 두 개가 좀 빠르게 돌아요. 오브 소소로는 저기를 못 도니까 체라 소소나 팔라딘으로는 여기 돌아가는 거. 굳이 찾을 필요도 없고 바로 앞에 있으니까 괜찮하죠. 그래서 해머 돌려놓으면 알아서 가까이 오다 다 죽습니다. 물약 빨 필요도 없어요. 이런 놈들은. 오버시어, 코락스 주고요. 페이지 블레이드. 아, 3소켓. 이거 5소켓이면은 지금 CP가 300원 정도 하거든요. 이런 아이템들도 예전에 저도 볼 줄 몰랐는데 팔만한 것들은 잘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35,000원 정도 확인하면 35,000원, 5,500원.
How may I be of help?
여기도 괜찮고요. 그리고 핀들 스킨도 좋아요. 핀들 스킨. 여기 엔난 옆에 있는 여기 나라타크 사원 여기 가셔가지고
By the light, what is this place?
그냥 해머 돌리면 얘들도 죽습니다. 내가 민포랑 뭐 그런 자바 아이템도 좀 많이 줘요. 다이아몬드 보호 좋네. 여기서 엠프랄이 안 나이네. <clears throat> 엠프랄 같은 경우에는 증댐이 300 이상이면 엄청나게 비쌉니다.
Good evening.
그런 것들도 한번 잘 알아보시고, 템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캐릭터를 키워봐야지 볼 줄 압니다. 그리고 아까 용병 템을 안 보여드렸는데, 용병 템은 트레셔리. 아, 트레셔리 좋더라고요. 이번 ladder 시작하면서 제가 트레셔리 처음 써봤는데 방어는 좀 낮아요. 근데 이게 투명해지면은 진짜 좋습니다. 일단 기본 공속 45%가 달려있고, 저 15레벨 페이드 시전 저기 진짜 좋아요. 이게 샤의 줄 랩눈. 샤의 줄눈은 좀 구하기 쉽고요. 랩눈이 좀 구하기 힘든데 랩눈만 구하면 3소켓 갑옷에 그냥 박으면 됩니다. 더스크 슈라이드도 그냥 얻은 거거든요. 랩눈은 뭐 다른 sorceress 캐릭터가 앵벌한 걸로 얻은 거고. 그리고 포람은 16 meditation 통찰력 꼈습니다. 팔라딘은 원래 원체 너무 자기 팔라딘 자체가 세기 때문에 굳이 높은 상위 엘리트급의 통찰은 필요 없어요. 아, 있으면 더 좋겠지만 굳이 뭐 렙제 27 통찰력으로도 충분히 효율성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더 센 뭐 자스, 스래셔, 코렉스 그 폴이나 크립틱 X 같은 걸 통찰력 작업하시면 괜찮겠죠.
I'll put that to good use.
데미지가 한 3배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뚜껑은 안다 뚜껑이 아니고 <laughs> 탈라샤 뚜껑. <clears throat> 탈라샤 뚜껑이나 뭐 라흡 달려있는 뚜껑이면 돼요.
I'll put that to good use.
그림 헬름이랑 탈라샤 안다 뚜껑이 좋죠. 근데 용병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팔라딘은 솔직히 뭐 내성 있는 몹 다 잡을 수 있으니까 굳이 용병 딜에 의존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좋은 뭐 안다 뚜껑, 에테 안다 뚜껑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근데 디아블로라는 게임이 뭐 그런 식으로 흘러갔다면 좀 할 맛이 없겠죠. 또 더 좋은 템, 조금이라도 뭐 수치 1이라도 더 좋은 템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임이 지금의 디아블로니까, 뭐 저처럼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쓰시면 됩니다. 근데 저도 바꾸긴 바꿀 거예요. 욕심이 계속 템이 생기다 보면 욕심이 생기니까 이것도 바꾸고, 저 트레서리 계속 쓰려고 하거든요. 근데 3소켓, 에테 3소켓에 트레셔리 작업해서 끼려고 합니다. 인내도 괜찮긴데 트레셔리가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에 뭐 여기는 스래셔나 크립틱 X 껴주고, 여기는 그림엘름. 전 그림엘름도 괜찮더라고요. 데미지 감소 11% 달려있고 라업도 달려있으니까 저는 여기는 그림엘름, 그리고 여기는 트레셔리나 인내, 뭐 그런 식으로 맞춰주려고 합니다. 오늘 팔라딘 여기까지였고요. 일단 오늘의 나눔은 제가 나눔을 한다고 했죠, 가끔씩. 요거랑 요거 두 개를 나눔을 하겠습니다.
I'll put that to good use.
네, 요거 두 개 나눔하는 캐릭터는 자막에 요 하단에 보시면은 지나가죠. 제가 좀 이따 <laughs> 자막 작업을 해야 되는데 지나갑니다. 여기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가져간 사람 임자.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제가 쓰던 정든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잘 쓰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